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요. 야, 이거 보이시나? <laughs> 어우, 날씨도 너무 춥고 이제는 진짜 겨울 준비해가지고 <laughs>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어우, 왜 이렇게 바람이 부냐? 완전 칼바람인데.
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기특아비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 일? <laughs> 십일월 삼 일 월요일입니다. 주말까지는 좀 따뜻한 편이었는데 바람이 너무 차갑습니다. 원래 십일월 이렇게까지 추웠나요? <laughs> 오늘은 울산 북구 중산 산업단지 왔거든요. 여기서 원착짐 하차하고 파르티 싣고 복귀할 건데 오늘은 뒤에 실을 게 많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혼적짐을 하나 있으면 잡을까 하고 보고 있는데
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월요일 아침부터 열심히 보고 있거든요. <laughs> 뭐, 월요일날 오천사백 건, 오천오백 건 지금, 지금 이 시간에 오천사백 건, 오천오백 건 정도 뜨거든요. 아니, 건수는 항상 많은 것 같은데 영양가가 없습니다. 영양가가. 영양가가 좀 있어야 일할 맛도 나는데요. <laughs> 일단은 보면서 좀 괜찮은 거 있으면 상차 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도 많이 불고 밖에 나가기가 싫으네요. 오늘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나오는데 어찌나 일어나기 싫던지, 아, 날 추워지면 더 새벽에 일어나기 싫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큰일 났네. <laughs> 하차하고 상차까지 잘 하고 나왔거든요. 바람 부는 거를 보이시, 보이시나요? 무슨 바람이 이렇게 불까요? 이런 똥바람도 똥바람도 이런 똥바람이 없네. 일단 뭐라도 하나 싣고 가려고 보고는 있거든요. 잠깐만 지켜보다가 없으면 그냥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하루 이틀도 아닌데 오늘 왕복이니까 뭐 뒤에 자리가 비었을 때 혼적 실으면 뭐 좋죠. 그렇다고 또 없는 혼적을 만들어 갈 수는 없는 것이고, 일단 좀만 지켜보다가 음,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사 일 화요일입니다. 보고 있거든요. 아홉 시 십 분. 짜장면 먹고 싶네요. 짜증날 땐 짜장면, 우울할 땐 울면, 복잡할 때 볶음밥, 탕탕탕탕 탕수육. 아, 짜장면 마렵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지금 시각이 열한 시 삼십 분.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많이 시끄럽죠, 헛소리를. 뭐 이런 거 많이 내려놓고 뭐 유연하게 콜을 잡네 어쩌네, 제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닌데 혼자 헛소리 많이 짓거렸는데 오늘 총 건수가 한 육천오백 건까지 찍히는 거 봤거든요. 뭐 유연한 사고고 뭐 많이 내려놓고 뭐 이런 거 다 필요가 없네요. <laughs> 지난달에는 어떻게 해가지고 잘 버티고 잘 만들어서 이동을 했는데 쉽지 않네요. <laughs>
이런 쓰레기들아! 쓰레기들아!
오늘은 수요일, 수요일 새벽 세 시 출발하고 왔거든요. <laughs> 짐 다 실렸는지 확인도 하고. 하차는 다 완료했고 여기 서류랑 좀 정리 좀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아직 출근 시간이 안 돼가지고 사인도 받고 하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서류 작성 좀 할게요. <laughs> 짐 잡고 이동합니다. 지금 시각이 열 시 반, 한 콜대기를 한 두 시간 반 정도 했죠. 와, 매년 이 시기쯤부터 느끼는 거지만 짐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. 대충 잡고 가려고 해도 야, 이렇게까지 <laughs> 아무튼 힘드네요. 경주 외동에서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거든요. 경산, 경산 쿠팡에서 연산동 쿠팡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요거 아니면 당착 짐이 한 개도 없거든요. 요즘에 저 쿠팡 부도난 것도 있죠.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웬만하면 조금 자제하려고 하는데 이거 말고는 딱히 방법이 없습니다. 상차지 경상 쿠팡 도착은 했거든요. 근데 <laughs> 시스템이 바뀌어가지고 이게 큐알코드 그런 걸로 등록해야 되거든요. 요런 게 새로 생겼네요. 아, 오랜만에 왔더니 <laughs> 이게 답답하네. 아이씨, 괜히 잡았나. 일단 건물 밖에서 대기하다가 건물 안으로 입장은 했거든요. 입장은 했는데 <laughs> 야, 이거 어려운데요. 지금 시각이 열한 시 오십 분. 점심시간 전에 나가기 힘들겠죠? <laughs> 왠지 나가기 힘들 것 같은데. 좀 전에 제 앞에 한 대가 상차하고 있어서 아, 망했다. 점심시간 끝나야 이게 상차가 끝나겠구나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근데 기적적으로 점심시간 전에 상차가 끝났습니다. 정확하게 열두 시 사 분입니다. 오늘 럭키비키 한대요. 이렇게 단프라 박스 안에 들어있는 팔레트 상차했습니다. 광주 와가지고 대기하는 거는 둘째 치고 여기서 점심시간 전에만 상차 됐다는 것만으로도 아, 왜 이렇게 행복할까요? 하차지 도착했습니다. 오늘도 역시나 뒤에 대기가 장난이 아니네요. 제 뒤로 갑자기 더 섰거든요. 물론 앞에도 많습니다만 제 뒤로도 엄청 많아요. 대기를 몇 시간이나 하면 될까요? <laughs> 한 시간, 한 시간 반 안에 끝났으면 좋겠는데 운이 좋은 건지 <laughs> 프리패스로 위로 올라왔거든요. 제 앞에 한 대만 내리면 제 차례라고 하거든요. 오늘 일찍 하차하고 이동할 수 있겠네요. 저는 한 두 시간 정도 예상하고 있었는데 그나마 다행입니다. <laughs> 얼른 내리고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금요일 새벽에 오신 분들이 짐 내려놨거든요. 아이고, 주 초에는 좀 춥더니 주말 갈수록 좀 따뜻해진 것 같아요.
하차지에 도착해서 하차하고 있거든요. 오늘 여기 들렸다가 바로 공박스까지 회수해서 가면 됩니다. 금요일이니까 아이고 왕복 편하네요. <laughs> 짐 잡기도 힘들어 죽겠는데. 울산에서 경주 쪽으로 빠져나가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. 오늘은 주말이라 그런지 차가 더 많네요. 천천히 이동해서 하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차까지 잘하고 퇴근합니다. 오늘은 금요일, 내일부터 주말이죠. 오늘로 이번 주 마무리할 것 같거든요. 이번 한 주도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뵐게요.